안녕하세요. 플랜토피아 들꽃입니다. 빵빵한 머리통 자랑하면서 영상을 시작해 보려고 해요. 이 통통하고 빵빵한 머리통 주인은 바로 흰무늬 크리스펌이에요. 작고 예쁜 잎으로 가득 찬 머리통도 너무너무 예쁘지만 향기가 또 끝내주게 좋은 제라늄이에요. 잎이 예뻐서 팬시 제라늄이고 향기가 있는 제라늄이어서 scented 제라늄, 바로 향 제라늄이라고도 불리는 종류예요. 저는 오로지 예쁜 수형으로만 키우려고 올인한 제라늄이라서 꽃을 본 적은 한 번도 없어요. 작은 이쑤시개 같은 삽목이로 시작을 해서 꼬챙이를 지나 면봉을 만들고 지금의 머리통 근사한 외목대로 거듭나기까지 정말 꼬박 이 년이 걸렸거든요. 모두가 한 번쯤 꿈꾸는 예쁜 외목대 수형, 이렇게 키울 수 있는 방법, 비법, 모두가 다 알고 있는 방법인데요. 제가 오늘 다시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오늘은 이 아이들이 영상 주인공이에요. BerkswellGoldenAnivesary, 흰무늬 크리스펌, 그리고 본트로사이까지 예쁜 잎으로 사랑받고 향기를 덤으로 드리고요. 이 외목대 아이들은 이미 분갈이와 가지치기가 예쁘게 완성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날씨가 따뜻해지니까요. 한두 주 사이로 확실히 북북 자라는 게 느껴지고 있어요. 살짝 삐죽삐죽하게 자라나는 줄기들이 보여서 오늘은 가볍게 손짓기를 해줄 거예요. BerkswellGolden Anniversary는요, 향기는 없어요. 향기는 없지만 이 형광빛 연두, 눈이 시리게 맑은 잎색이 이 매력 포인트인 엔젤 제라늄이에요. 전체적으로는 손짓기를 해줄 건데요. 삐죽하게 좀 웃자란 줄기 몇 개만 가위로 똑똑 잘라줄 거예요. 가위질을 할 때는요, 이 전체적인 동그란 수형 라인보다 더 깊이 한두 마디 안쪽에서 가위질을 해주세요. 그래야지 새순이 돋았을 때 다시 이 수형 밖으로, 동그라미 밖으로 넘쳐나지 않고 딱 요 동그란 수형 안에서 소복하게 예쁘게 자라게 되거든요. 전체적으로는 연두빛 새순을 하나하나 똑똑 따주듯 손집기 해주세요. 아직은 머리통이 아담하고 작아서 한 바퀴 금세 끝나요. 이 BerkswellGolden Anniversary를요, 저는 꽃을 안 보고 계속 이렇게 손질하면서 이렇게 외목대로 키우고 있는데요. 봄에 꽃이 피면 또 엄청 예쁘더라고요. 제가 이번에는 정말 큰맘 먹고 꽃을 기다려볼까도 고민을 했었는데요. <laughs> 지금 또 손집기를 해서 올해도 꽃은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꽃 펴도 너무너무 예쁘죠? 제가 아는 꽃동생이 찍어놓은 사진인데요. 정말 꽃이 피어도 너무너무 예쁜 것 같아요. 저도 내년에는 꽃도 한번 기다려 볼게요.
이번엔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외목대 흰무늬 크리스펌이에요. 이십일 년 사월부터 제가 새끼손가락만한 삽목이로 시작을 했거든요. 어느새 저랑 꽉 채워 만 삼 년이에요. 통통한 머리통이며 곧은 외목대며 지나온 시간을 말해주는 것 같이 멋진 모습이에요. 저는 이제 지지대 없이도 꼿꼿하니 멋진 모습이긴 한데요. 이런 엔젤 종류들은 외목대를 도전할 때 꼭 지지대를 세워주셔야지 안전해요. 흰무늬 크리스펌도 이렇게 삐죽하게 여기저기서 조금 수형을 벗어나는 줄기들이 자라나고 있어서 삐죽한 줄기 몇 개만 가위로 잘라줄 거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잘라줄 때는 동그란 수형 라인보다 한두 마디 아래, 더 안쪽에서 줄기를 잘라주셔야지 새순이 돋아났을 때 수형을 해치지 않고 끝라인에 맞게 예쁘게 자라게 돼요. 이 흰무늬 크리스펌 같은 경우는요, 완벽하게 거의 완벽에 가깝게 완성된 수형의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지금보다 더 엄청 큰 머리통을 사실 저는 바라지는 않아요. 지금 목대랑 이 머리통 사이즈가 딱 비율이 좋아 보이는데, 그래서 저는 이제는 손짓기를 따로 더 해주지는 않을 거예요. 이 정도 빡빡하게 자랐으면 딱 알맞다라고 생각을 해서 더 욕심내지 않고 요대로 가지만 몇 개 잘라주고 비죽거리는 것만 정리하고 깔끔하게 키워볼 거예요. 가위질 몇 번으로도 삐죽해진 줄기를 잘라주고 예쁜 모습으로 변신하게 되죠. 지난번 겨울에 잘라줬을 때는요, 마른 잎도 많고 겨울 난 후라서 이렇게 속이 막 들여다 보였었거든요. 근데 그 새순들이 이제 다 자라나고 나니까 지금 속이 하나도 안 보이잖아요. 그쵸? 속이 아주 촘촘하게 예쁘게 채워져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가볍게 가위질과 숨짓기만으로도 정리가 다 된 외목대 제라늄 나무들. 잎이 매력적인 제라늄이기도 하고요. 또 봄이라서 생기가 가득해진 모습이라서 요즘 너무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꽃이 없어도 너무 상큼한 느낌이죠? 이런 외목대들은요, 꽃핀 제라늄 근처에 놓아두면은요, 꽃이 없지만 꽃이 아니어도 너무 근사하게 또 다른 꽃밭의 주인공이 되는 모습이에요. 저는 이렇게 동글동글 짱짱한 외목대 수형을 좋아해요. 이건 어디까지나 제 취향이죠. 근데 제 취향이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꼭 만들려고 하지 않아도 다듬다 보면 항상 이런 수형이 돼요.
요즘 겨울볕이 너무너무 좋아서 잎도장도 너무 예쁘게 찍히고요. 이렇게 예쁜 잎으로 살찌워서 어디 한 군데 삐죽거리지 않고 예쁜 수형을 유지하다가 꽃볼을 달면 그땐 진짜 최고의 미모를 발산하게 되거든요. 제라늄이 귀한 거 안 귀한 거 그런 걸 떠나서 이런 예쁜 수형에 예쁜 꽃볼을 피워내는 것, 그게 저는 너무너무 좋아요. 꼭 외목대가 아니어도 괜찮아요. 이렇게 야무지게 짱짱하게 키우는 게 제가 키우는 방식인데요. 뒤에 줄 세워놓은 제라늄들을 보면요. 네, 그쵸. 가을 분갈이 후에 급성장하다가 많이 웃자란 제라늄들이에요. 이렇게 웃자라는 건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는데요. 햇빛 부족도 가장 큰 원인일 거고요. 또 제라늄 성격도 한몫하거든요. 태생이 선천적으로 클 놈들은 어떻게 해도 크는 제라늄들이 있어요. 그럴수록 더 열심히 꼼꼼히 손짓기를 해줘야 하지만 이미 웃자랐고 오늘 필요한 건 가위손입니다. 오늘 첫 손님은 BerkswellGoldenAniversary예요. 삼 주 전 모습인데요. 아직 가늘가늘한 목대인데 머리통이 너무 커졌어요. 머리통 속까지 잎을 통통하게 빵빵하게 채워야 예뻐지기 때문에 오늘은 꼼꼼히 자르고 손짓기를 해주었어요. 흰무늬 크리스펌도 그렇고 이 BerkswellGolden Anniversary도 그렇고 굉장히 가늘가늘한 줄기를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잘라도 삽수가 되게 작아요. 얇고 가늘고 <laughs> 작아요. 그런 작은 삽수로 삽목을 하기 때문에 삽목을 해서 키워내는데도 시간이 꽤 오래 걸리지만 그래도 꾸준히 삽목을 계속하게 되는 종류 중에 하나예요. 왜냐하면 이렇게 잎이 작고 줄기가 가늘한 종류들이 여름에 굉장히 잘 죽어요. 저도 잘 보내는 종류 중에 하나라서 꾸준히 보험을 들어놔야 해요. 자르고 삼 주가 지난 모습인데요. 머리숱이 좀 촘촘히 잘 채워지기는 했는데 또 삐죽거리게 자라는 잎과 줄기가 있어서 꼼꼼히 정리를 해주었어요. 이미 수형이 잡혀있는 상태라서 튀어나온 부분만 정리를 해줘도 이렇게 통실통실하고 예쁜 동그란 수형을 만들 수가 있어요. 꽃이 아니어도 제가 아주 많이 좋아하는 흰무늬 크리스펌이에요. 꽃이 없어도 저는 이런 나무 스타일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거기에 향기까지 있고요. 가을 분갈이 후에 머리숱이 많아지기는 했는데요. 지금 모습도 너무 예쁘지만 늘 이대로 가만히 있으면 좋겠지만 더 커질 거라서 머리통도 조금 줄여주고요. 또 이 줄기 사이사이 공백도 더 촘촘하게 잎으로 채우려고 오늘 전체적으로 가지치기를 하고 있어요. 줄기 끝쪽 라인에 잎들이 더 빠글빠글 자라고 있었는데 지금 가지치기를 해주고 나면은 이 아래쪽 빈 공간 쪽으로 잎이 더 겨순이 많이 올라오면서 더 예쁘게 통통하게 잎을 채울 수가 있어요. 이 흰무늬 크리스펌은요, 수형 고민할 것이 없이 이미 예쁘게 잡혀있는 상태라서 동그랗게만 잘라주면 되기 때문에 가위질도 아주 아주 쉽거든요.
동그랗게 라인을 잡으면서 뺑 돌아가면서 잘라주기만 하면 돼요. 그리고 줄기 사이사이에 마른 잎이 잘 끼니까요. 중간중간 머릿속을 흔들어주면서 마른 잎을 좀 털어주세요. 이렇게 자르고 나면 빈 공간의 줄기들에서 잎을 더 많이 많이 채워주면서 통통하게 더 빠글빠글한 머리통을 완성할 수 있어요. 지금 당장은 머리통이 조금 작아졌지만 그래도 먼 미래, 더 예뻐질 미래를 위해서 가위질은 꼭 해주시는 게 좋아요. 여름을 잘 이겨낸 흰무늬 크리스펌이 가을 분갈이한 후에 다시 통통하게 살이 오르고 있어서 오늘은 한 번 더 다듬는 과정을 다시 해보려고 데리고 왔어요. 그 전에 흰무늬 크리스펌의 성장 히스토리부터 살펴보고 올게요. 다른 종류에 비해서 이 리갈이나 크리스펌, BerkswellGoldenAnivesary 이런 종류의 삽목을 좀 많이 실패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많이 보완하려고 여러 가지 방법을 많이 써봤거든요. 근데 이상하게 유독 이런 흰무늬 크리스펌 같은 이런 가늘한 종류들은 뿌리가 내리기 전에 삽수가 말라서 죽는 경우가 더 많더라고요. 지금 여기 꽂아놓은 크리스펌 삽목통도 보시면 제가 열한 개를 꽂았거든요. 열한 개를 꽂았는데 이미 뿌리가 내리기 전에 말라 죽은 시체 삽수들이 <laughs> 구석구석 보이고 있어요. <laughs> 지지한 마른 잎과 죽은 삽수 정리를 좀 해주고 한번 볼게요. 정리하고 보니까 열한 개 중에 다섯 개가 말라 죽었고요. 여섯 개의 삽수가 지금 남아있는 상태예요. 제가 이건 꼭 사수해서 살려놔야겠죠. 여기 보시면 지금 비슷한 종류죠. BerkswellGolden Anniversary가 있어요. 근데 얘는 이렇게 커피통 안에서 아주 상큼한 상태로 삽목 중이에요. 아주 컨디션이 좋아요. 이렇게 여러 번 제가 경험을 해보다 보니까 가늘한 종류를 삽목을 할 때는 커피통이나 리빙박스 이렇게 습도를 조금 높여서 삽목통을 담아두었더니 잎마름도 덜하고 또 온도차도 조금 또 줄여줄 수 있고요. 그래서 뿌리 받는데 훨씬 더 도움이 되더라고요. 이 BerkswellGolden Anniversary는요, 십이월 십이일에 꽂은 삽목이거든요. 제가 이 촬영을 지금 일월 이십사일 날 하고 있는데요. 한 달이 넘었지만 이 안에 있는 지금 삽수들은 마른 잎이 한 장도 없이 모두 다 잘 견뎌주고 있어요. 아주 반가운 얼굴이죠? 제가 지난 일월 삽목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살아남아 있는 흰무늬 크리스펌들 삽목이에요. 드디어 제가 뽑아서 정식을 했어요. 영상을 제가 보여드리고도 삼 주를 더 있다가 이월 이십삼일 날 뽑았거든요. 시간을 정말 충분히 두었더니 뿌리가 이거 보세요. 아우, 정말 뿌리 맛집이죠. 뿌리가 정말 아주 잘 나와 있으면서 이렇게 쑥쑥 뽑아낼 때마다 이렇게 꽉 붙들고 있는 이 강한 뿌리의 힘이 느껴져서 손맛이 정말 너무너무 좋은데요. 삽수는 굉장히 작은데 <laughs> 뿌리가 거의 <laughs> 일 대일로 너무 잘 자라있는 것 같아서 굉장히 수북하고 실하고 아주 잘 자라있어요.
흙삽목이나 질석삽목을 하는 장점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튼튼한 뿌리라고 생각을 해요. 이렇게 이미 흙에 적응해서 자라난 뿌리들은 정식을 했을 때 흙의 적응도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훨씬 더 안전하고 빠르게, 어, 자리를 잡을 수 있게 되거든요. 흰무늬 크리스펌 삽목이 예쁘게 잘 자랐죠. 제가 삽목이들 다 분양 보내고 요거 쪼꼬미 하나 딱 한 개 남겼는데요. 어느새 이렇게 아담 사이즈로 귀엽게 자랐어요. 날씨가 더워질수록 더위를 많이 타는 종류고요. 또 작은 잎이 굉장히 잘 말라버리는 종류예요. 그래서 지금 분업해 줄 수 있을 때 팔 센티미터 풀분인데 요거 벗겨내고 분업을 해서 여름맞이를 할 수 있게 정리를 해줄 거고요. 오늘 분갈이는요, 뿌리를 건드리지 않고 그대로 옮겨주는 게 목표예요. 그래서 오늘 분갈이는 모두 연탄갈이를 할 거예요. 흰무늬 크리스펌 삽목이에요. 이렇게 삽목이가 꽉 차게 잘 자랐을 때도 이 연탄갈이는 아주 유용한데요. 특히나 이렇게 한참 성장하는 성장기의 삽목이들은요, 분갈이를 해주면 이 성장발이 훨씬 탄력을 받아서 더 잘 크거든요. 여름, 한여름이 오기 전까지 클 수 있을 때 조금이라도 더 잘 키워주기 위해서 분갈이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지금 바닥까지 뿌리가 아주 아주 잘 내려진 상태고요. 그대로 뿌리를 건드리지 않고 담아서 남은 공간에만 똑같이 흙을 채워줄게요. 오늘은 제라늄 꽃 대신 잎, 그리고 수형이 예쁜 제라늄 보여드릴게요. 제가 외목대를 좋아하는 건 다들 아실 텐데요. 외목대로 키우는 게 정말 어렵지 않거든요. 근데 아직도 외목대로 키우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계신 것 같아서 오늘은 여름 대비하는 외목대 제라늄을 가지고 외목대 수형 정리하는 방법을 같이 정리해 볼게요. 외목대로 키운 흰무늬 크리스펌 삽목이를 가지고 한 번 더 처음부터 외목대 수형을 만드는 과정을 살펴볼게요. 이 흰무늬 크리스펌은요, 제가 삽목하고 정식하고 연탄갈이, 분갈이까지 세 번에 걸쳐 영상으로 함께했던 그 뽀시래기 흰무늬 크리스펌이 이렇게 예쁘게 외목대로 자라고 있어요. 지금 입고 있는 화분으로 연탄갈이 하는 영상도 함께 했었죠. 지금은 아주 쑥쑥 자리를 잘 잡고 자라고 있는데요. 한 줄기가 아주 통통하게 잘 자랐어요. 지금까지는 전혀 손대지 않고 그대로 한 줄기로 키우고 있었고요. 이제 목대를 만들고 생장점을 잘라서 외목대 수형으로 정리를 해주려고 해요. 먼저 화분 아래쪽 줄기만 정리를 해서 목대를 살짝 드러냈는데요. 아직은 연두초록한 여리여리한 줄기예요. 예쁘게 잘 성장하기 위해서는 잎이 많아야지 성장하는 데 도움을 받으니까요. 한꺼번에 많이 정리하지 말고요. 조금씩 정리해서 차츰차츰 목대를 더 늘려주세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단계죠. 줄기 끝 생장점을 잘라줘서 겨순이 더 많아지게 할 거예요. 여기 여기 이쪽 이 끝을 잘라줄게요.
흰무늬 크리스펌은 원래 곁순이 겨드랑이마다 아주 잘 돋는 종류거든요. 지금 생장점을 자르고 보니까 여기 벌써 줄기 사이사이에 곁순들이 자라고 있어서 이제 생장점이 사라졌으니까 이 곁순들이 힘을 받아서 더 잘 자라게 될 거예요. 여기까지 하면은요, 외목대 수형을 만드는 기본적인 모습은 다 완성을 하신 거예요. 아직은 초록초록한 싱그러운 줄기지만 이 줄기가 점점점 목질화가 되면서 단단한 외목대로 변신을 할 거예요. 여기 삽목이는 진짜 너무너무 멀쩡해요. 여름이 비껴갔나요? 이 삽목이 너무 익숙하시죠? 삽목부터 정식, 분갈이 다 영상으로 여러분들과 함께했던 삽목이 흰무늬 크리스펌인데요. 여름을 정말 너무너무 잘 견뎌냈어요. 마름잎도 막 그렇게 많지 않고요. 동글동글 외목대 수형으로 아주 예쁘게 유지를 하고 있어요. 모체가 많이 망가진 상태여서 진짜 제가 너무 속이 쓰렸는데 삽목이를 보고 위안을 삼게 되네요. 어, 진짜 어쩜 다시 봐도 이 작은 삽목이가 너무너무 멀쩡해서 신기하기도 하고요. 진짜 너무너무 예뻐요. 여름 보낸 거 맞는지 진짜 신기하다. 너무 예쁘게 여름을 이겨냈어요. 올해 이천이십사 년도 일월 삽목을 시작으로 여름나기 하고 그리고 또 지금 가을을 맞을 때까지 긴 시간 열심히 키운 보람있게 이 흰무늬 크리스펌은 가을 분갈이한 후부터 아주 더더 예뻐지고 있어요. 여름을 정말 잘 지낸 편이라서 이 정도로 회복도 빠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시월 초에 가지치기랑 분갈이를 해준 상태고 한 달 반 정도가 지났는데요. 지금 십일월 십구일 오늘 어느새 비죽비죽 여기저기 새순들이 벌써 길게 자라있는 모습이에요. 삐죽삐죽한 모습도 귀엽고 예쁘지만 아직은 머리 볼륨을 더 예쁘게 키워줘야 되는 때라서 이쯤에서 한 번 더 꼼꼼하게 손질을 해줘야지 더 많은 곁순을 만들면서 통통한 헤어스타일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삐죽하게 튀어나온 줄기는요, 전체적으로 동그란 라인에 맞춰서 자르기만 하면 되는데요. 자르실 때는 그 동그란 라인보다 한 마디 안쪽으로 그 속으로 쏙 들어가게 잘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동그란 라인보다 한 마디 안쪽으로 잘라줘야지 새순이 다시 자라면서 다시 이 동그란 라인에 맞게 맞춰지면서 예쁘게 통통하게 자라게 되거든요. 화분을 돌려가면서 확실하게 튀어나오게 자라고 있는 성장세 좋은 줄기들은 이렇게 한 마디 안쪽으로 잘라주고요. 또 나머지 줄기들은 꼼꼼하게 손집기를 해주면서 전체적으로 볼륨이 늘어날 수 있도록 다듬어 주세요.
흰무늬 크리스펌은 새순도요 아주 노랗고 귀엽거든요. 그리고 굉장히 조그매요. 그래서 이렇게 끝순을 잘 찾아서 요걸 똑똑 따주셔야지 곁순이 많이 많이 늘어나요. 이런 다듬는 과정을 한 달에 한 번 정도 꾸준히 해줘야지 예쁘고 고르게 통통한 볼륨을 만들 수가 있어요. 어느 정도 정리가 다 된 모습이에요. 열심히 키워놨더니 오늘 가위질을 다시 해서 또다시 볼륨이 조금 작아진 기분이지만 이렇게 해야지 나중에 더더 예뻐지면서 사이즈를 팍팍 늘릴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꼼꼼하게 챙겨주세요. 오늘 이 흰무늬 크리스펌 삽목, 첫 번째 삽목했던 영상 속에 커피컵 안에 BerkswellGoldenAniversary가 같이 삽목이 되어 있는 상태로 영상을 보여드렸었는데요. 지금 이 삽목이가 바로 그때 당시 삽목했던 <laughs> 십이월 십이일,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이일 삽목한 BerkswellGoldenAnivesary 삽목이 중 하나예요. 오히려 아까 그 흰무늬 크리스펌보다 더 빨리, 한 달 정도 빨리 삽목을 한 개체인데도 불구하고 그동안 신경을 써주지 못하고 정말 말 그대로 구석탱이에서 한여름에 그냥 방치되듯이 오로지 그냥 살아서 버텨낸 상태라서 열심히 관리해주고 키워낸 흰무늬 크리스펌이랑 얼마나 큰 차이가 있는지 아주 여실하게 보여주고 있어요. 물론 신경을 못 써준 제가 반성을 제일 많이 해야 되는 거고요. <laughs> 너무 미안하죠. 그래도 살아남아줬으니까 오늘은 이 외목대도 정비를 해서 다시 예쁘게 키워보려고 해요. 저는 외목대로 키울 거라서 이렇게 줄기 중간중간에 자라있는 곁순들은 다 떼어서 제거를 하고 있고요. 그동안 손을 전혀 안 대고 키웠더니 이 가늘했던 줄기가 낭창낭창 구부정하게 자라있는 상태고 많이 굳어지면서 목질화가 진행된 상태예요. 그리고 흙 속에서 곁순도 하나 키워내고 있어서 오히려 두 개가 될 수 있는 상태 <laughs> 아주 좋죠. 그래서 요거는 뿌리집기로 나눠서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 가위질을 한 번도 하지 않아서 길쭉하게 자라났지만 외목대로 키우기엔 오히려 좋은 상태예요. 먼저 삐죽하게 자라난 끝순 두 개 잘라서 정리해주고요. 요대로만 키워도 벌써 어느 정도 모양새는 많이 잡혀있죠. 금세 예쁜 동그라미로 키워낼 수 있는 그런 모양새예요. 흰무늬 크리스펌도 예쁘지만 이 형광빛 연두, 이 BerkswellGolden Anniversary의 잎도 참 예쁜 것 같아요.
이번엔 분갈이하면서 뿌리 찍기를 같이 해볼게요. 화분을 엎어보니까 왜 여름을 잘 버텨냈는지 그 이유가 눈에 쏙 들어오더라고요. 이렇게 뿌리가 튼실튼실하게 감겨 있으니 여름 더위도 거뜬히 이겨낸 <laughs> 그런 뿌리예요. 줄기가 연한 BerkswellGoldenAniversary라서 나눌 부분을 손으로 지그시 누르면서 좌우로 뿌리가 고르게 나눠지도록 분리해요. 이대로 칼로 반 잘라도 되지만 저는 뿌리가 잘리는 것보다 그냥 차라리 몇 가닥 뜯어지는 게 나은 것 같아서 이렇게 연한 애들은 죄다 손으로 분리를 해주고 있어요. 쫙 아주 잘 쉽게 반으로 딱 나눠져서 둘 다 뿌리 걱정은 안 해도 되게 예쁘게 나눠졌어요. 이대로 이제 각자 심어주면 되는데요. 그 전에 이 아이가 목대가 엄청 구불구불하게 목질화가 되면서 자라고 있는데요. 저는 그냥 똑바른 일자형 목대로 키울 거라서 이 구부러진 줄기를 펴서 목대 교정을 할 건데요. 분재철사 일 밀리미터짜리를 사용하고 있어요. 이렇게 분재철사로 줄기를 감아주고 나서 구부리면은요, 내가 원하는 모양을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꼭 일자가 아니더라도 S자형 목대 이런 것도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저는 고르게 펴서 다 완벽한 일자를 <laughs> 만들어서 다시 교정을 해서 모양을 잡아놨어요. 목대 수형이나 모양이 조금 마음에 들지 않을 때는요, 이렇게 분재철사로 감아서 목대 모양을 교정을 할 수 있고요. 대신 분재철사를 너무 오래 감아둔 상태로 방치를 하면은요, 이 줄기가 두꺼워지면서 자라잖아요. 그런데 감겨있기 때문에 패이고 자국이 남을 수 있으니까요. 한두 달 정도 감아두셨다가 모양이 잡히고 나면 꼭 풀어주시는 게 좋고요. 조금 더 유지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 때는 풀었다가 다시 감아서 다시 자랄 수 있는 여유를 다시 주는 게 좋아요. 이제 몸매도 예쁘게 교정이 됐으니까요. 분업해서 좀 큰 화분으로 분갈이도 해주고요. 또 뿌리 찍기한 작은 모종도 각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각각 나눠서 분갈이 해줄게요. BerkswellGoldenAniversary가 지금 흰무늬 크리스펌이랑 사실 거의 삽목 동기잖아요. 같은 시기에 삽목을 했는데도 지금 조금 느리게 자라고 있는 상태인데, 대신 목대 상태가 아주 예쁘게 잘 빠진 상태라서 오히려 지금 모양이 조금 더 잡히고 나면 흰무늬 크리스펌보다 얘가 더 예쁠 수 있어요. <laughs> 금방 더 예뻐질 수 있는 모습이라서 아무래도 흰무늬 크리스펌은 금세 따라잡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뿌리 찍기한 이 작은 모종도 뿌리를 굉장히 많이 갖고 있는 상태라서 자리를 굉장히 금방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것도 요대로 잘 자라게 키워서 외목대로 한번 예쁜 모양으로 잡아서 키워볼게요.
구석탱이에서 존버하면서 살아남은 BerkswellGoldenAniversary지만 이제는 각각 두 개의 새 삶을 얻었고요. 올겨울엔 또 아주 예쁜 외목대로 근사하게 제가 한번 다시 키워내 보겠습니다. 다시 시작하는 플랜토피아 들꽃정원의 예쁜 외목대들. BerkswellGoldenAniversary까지 두 개가 추가가 되면서요. 점점 더 예쁘게 화사해지고 있는 가을 정원이에요. BerkswellGoldenAniversary도 흰무늬 크리스펌도 이제 점점 더 예뻐질 날만 남았고요. 야금야금 식구도 늘어나고 있으니까 더 복닥복닥하게 재밌게 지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작은 외목대 만들기도 일 년 가까이가 걸렸는데요. 외목대 수형은 정말 시간이 녹아들어야만 완성이 될 수 있으니까요. 급하지 않게 차근차근 천천히 공을 들여주세요. 외목대 도전은 쭉 계속돼야겠죠? 여러분들도 작은 모종으로 꼭 한번 다시 도전해보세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도 플랜토피아 하세요. 감사합니다.